경애하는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조선동해 해상에서 진행된 전연 및 동부전선 방어 부대들의 화력 타격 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조선노동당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국무위원회 위원장이시며 조선민주주의인민공화국 무력 최고사령관이신 우리 당과 국가 무력의 최고령도자 김정은 동지께서 오월 사일 조선동해 해상에서 진행된 전연 및 동부전선 방어 부대들의 화력 타격 훈련을 지도하셨습니다. 김평해 동지, 오수용 동지, 리병철 동지, 조용원 동지를 비롯한 당중앙위원회 간부들이 훈련을 참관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를 현지에서 조선인민군 총참모장 육군대장 리영길 동지, 조선인민군 포병국장 육군대장 박정천 동지를 비롯한 인민군 지휘성원들과 전연 및 동부전선 방어부대 지휘성원들이 맞이했습니다. 훈련은 전연 및 동부전선 방어부대들의 대구경 장거리 방사포, 전술 유도무기 운용 능력과 화력임무 수행 정확성, 무장 장비들의 전투적 성능을 판정 검열하고 이를 계기로 전군을 명사수, 명포수 운동회로 더욱 힘있게 불러일으키며 경상적인 전투동원 준비를 빈틈없이 갖추도록 하는 데 목적을 두고 진행됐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의 직접적인 훈련 지도를 받게 된 전연과 동부전선 방어부대 군인들의 가슴 가슴은 크나큰 긍지와 자부심으로 하여 세차게 설레이고 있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감시소에서 구경별 화력타격 수단들의 화력타격 계획을 요야하시고 대구경 장거리 방사포들과 전술 유동 무기의 화력 진지 진출과 전개를 비롯한 사격 준비 과정을 검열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 몸소 지켜주신 명사수 명포수 운동의 봉화를 추켜들고 굳은 날 마른 날 가림없이 실전을 대비해 훈련해온 군부대 군인들은 화약에 불이 달린 것처럼 번개같이 기동하여 화력 타격 준비를 끝냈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화력 타격 순차와 방법을 정해주시고 사격 명령을 내리시었습니다. 천등 같은 폭음이 터지고 번개 같은 섬광 속에 시뻘건 불줄기들이 대지를 박차고 날아올랐습니다. 그 어떤 세력이 우리의 자주권과 존엄, 우리의 생존권을 해치려 든다면 추호의 용납도 없이 즉시적인 반격을 가할 영적 조선인민군의 견결한 의지를 과시한 훈련은 가슴 후련하게 끝났습니다.
경애하는 최고 영도자 동지께서는 인민군대가 현대적인 대구경 장거리 방사포들과 전술 유도 무기 운용을 정말 잘한다고, 모두가 명포수들이라고, 현대적인 무기체계에 정통하고 훈련을 강도 높게 진행한 결과 그 어떤 정황에도 신속하게 대처할 수 있는 임무 수행 능력을 갖추었다고 치하시면서 예고 없이 불의에 조직한 화력 타격 훈련이 성과적으로 진행된 데 대하여 높이 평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언제 어느 시각에 명령이 하달되어도 즉시 전투에 진입할 수 있게 만반의 태세를 갖추고 있는 전연과 동부전선 방어부대들의 신속 반응 능력에 대하여 커다란 만족을 표시하시면서 인민군대의 작전 전투훈련을 개선 강화해 나가는 데서 나서는 강령적인 가르치심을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전체 인민군 장병들이 강력한 힘에 의해서만 진정한 평화와 안전이 보장되고 담보된다는 천리를 명심하고 그 어떤 세력들의 위협과 침략으로부터도 나라의 정치적 자주권과 경제적 자립을 고수하고 혁명의 전취물과 인민의 안전을 보유할 수 있게 고도의 격동 상태를 유지하면서 전투력 강화를 위한 투쟁을 더욱 줄기차게 벌려나가야 한다고 강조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최고령도자 동지께서는 당의 부름에 무한히 충실한 인민군대가 자기의 전투력을 끊임없이 강화하여 주체의 혁명위협과 사회주의의 승리적 전진을 불패의 군력으로 확고히 담보해 나가리라는 굳은 확신을 표명하셨습니다.